소영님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프로님.
처음에 아이언을 배웠을 때 보통 똑딱볼이라고 하죠.
네, 네,
근데 지금 소영님은 2단계까지 하프스윙까지 아이언을 칠 수가 있는데 드라이버는 하프스윙을 하기엔 좀 어려울 거예요.
네. 네, 어려워요.
그러니까 우선은 1단계 동작부터 해서 허리 높이 허리 높이 해가지고 1단계부터 해가지고 오늘 한번 드라이버를 한번 배워볼게요.
네, 네,
이 왼쪽 안쪽 선상이 공위치라고 생각을 하세요.
네,
그리고 드라이버는 아이언보다는 한쪽 넓게, 한 스탠스 넓게 좀 쓴다 생각하세요.
네, 네, 네,
그때 체중은 약간 오른발에 6, 왼발이 4.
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삼각형 이 트라이앵글이 스타트할 때 3시 방향 쪽으로 갈 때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들어가면서 오른팔을 피는 게 중요해요.
네, 네,
자, 한번 가볼게요.
음,
네, 잘했어요. 여기까지. 자, 다시 원위치 한번 해볼게요. 백. 자, 백스윙을 이렇게까지만 오시면 되는 거예요.
네,
요때 양손이 소영님 허리 높이, 약간 흉부, 가슴 정도 높이까지 올려놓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때 체중은 오른쪽 무릎이 펴지지 말고 살짝 구부러져 있는 상태로. 이 상태에서 공을 한번 맞춰 보실래요? 어우, 잘했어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어드레스 하시고 체중은 오른쪽에다 놓으시고, 자, 백스윙 해볼게요. 자, 좀 많이 들었어요. 여기까지만. 그렇지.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래서 하나, 둘. 어우, 잘하는데요?
네. <laughs> 아유,
잘했어요. 다리를 모은 상태에서 클럽을 먼저 잡고 클럽 헤드를 공 오른쪽 면에다가 둔 상태에서 왼발과 오른발을 쓰시는 거예요.
네,
공 위치는 왼발 안쪽 선상, 드라이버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네, 네,
이 상태에서 왼쪽 어깨가 턱 밑으로 밀면서 오른팔이 오른쪽 어깨가 조금 더 길고 낮게, 낮고 길게.
네,
여기서 아이언보다는 조금 더 넘어가는 느낌이 조금 더 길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자, 하나, 그 다음에 손으로 빵. 드라이버는 인사이드 아웃으로 공을 칠 줄 알아야 돼요.
아,
인사이드 아웃으로 공을 치기 위해서는 백스윙을 허리 높이까지 든 상태에서 왼쪽으로 돌 때 클럽 헤드가 손보다 먼저 타겟 쪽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도 괜찮아요.
네, 음,
그러면은 손이 내 몸 앞에, 클럽이 내 몸 앞에 있을 거예요.
네,
자, 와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자, 스탠스 잘 쓰고, 오케이. 자, 백스윙 하나, 둘. 그때 양손이 어디 있어야 돼요, 선생님? 그렇죠. 지나쳐 갔죠.
네,
여기까지만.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왼쪽 어깨가 밀면서 오른팔이 조금 더 넓게 여기까지만 보낼게요.
네,
이 상태에서 왼발이 타겟 쪽으로 돌 때 양손이 공 쪽으로 컨택을 해준다 생각을 하면 돼요. 요 자세가 힘들 거예요.
네, 힘드네요.
네. 스윙을 조금 더 크게 갈게요. 자, 오케이. 우리가 1단계가 허리 높이까지 왔을 때 양쪽 삼각형, 양팔 삼각형이 몸 앞에 있기로 했잖아요.
네. 네. 네.
여기에서는 손목이 코킹이 살짝 이루어지는 거예요. 코킹이.
음.
코킹은 이렇게 엄지손가락 방향 쪽으로 위로 올라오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네.
대부분 이렇게 실수들을 해요.
음.
소영님 몸 쪽으로 이렇게 가깝게.
네.
그럼 딱 접히는 느낌이 들었죠?
네.
공 보세요.
네.
거기까지만,
음.
이렇게까지만. 그럼 체중이 본인의 오른발 안쪽으로 살짝 뒤꿈치 쪽으로 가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다시 어드레스. 자, 백스윙. 여기서 지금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요. 백스윙 만들어 놨으니까 왼손, 시계찬 손으로 공을 맞춘다 생각하고 채를 딱 보내보세요. 그렇지. 잘했어요. 그래서 공이 이렇게 떠야 되는 거예요.
아, 네.
드라이버는 상향으로 맞아야 돼요.
네. 네.
상향이라는 거는 최저점이 공 뒤에 있어야 돼요.
네. 음.
최저점이 뒤라고 생각을 해야지만이 클럽 헤드가 약간 올라가면서 클럽에 올라가면서 공을 친다라고 생각을 해줘야 될 거예요.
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네.
최저점을 알아야 돼요.
네.
상향 타격이니까. 자, 어드레스 쓰시고, 저 기울기는 살짝 체중이 오른발에 60%. 자, 됐어요. 너무 잘했어요. 백. 그렇지. 어우, 잘했는데요? 느낌 어때요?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프로님.
상향 타격이 뭔지 알겠죠?
네.
이런 느낌을 좀 갖고 반스윙, 우리가 지금 1단계, 약간 2단계 조금 가까이 왔는데 이 느낌을 갖고 연습을 해서 풀스윙까지 연결을 해야 돼요.
네. 네.
오늘 수업이 조금 앞으로 드라이버 치는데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네.